창세기 질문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왜 소돔 남자들은 남자들과 상관하려 했을까? 이 질문으로 우리의 삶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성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그네의 모습을 한 두 명의 천사가 저녁 때에 소돔에 도착했습니다. 소돔 입구에 앉아있던 롯은 그들을 보고 자기 집에서 묵을 것을 강권합니다. 하지만 두 천사는 길거리에서 자겠다고 거절하는데, 천사들이 롯의 제안을 거절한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천사들은 소돔의 죄악성을 보기 위해서 소돔에 왔기 때문에 거리에 머물려 했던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롯의 계속되어지는 간청에 천사들은 롯의 집에 머물기로 결정합니다. 롯이 이렇게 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이 당시 고대 근동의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나그네의 모습을 한 두 명의 천사가 머문 롯의 집에 소돔의 남자들이 사방에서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롯의 집을 에워싸고 두 남자를 데리고 나오라고 협박을 합니다. 창세기 19장 4절과 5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성 각 마을에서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든 남자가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쌌다. 그들은 롯에게 소리쳤다. 오늘 밤에 당신의 집에 온 그 남자들이 어디에 있어? 그들을 우리에게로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 남자들과 상관 좀 해야 하겠소. 여기서 상관하겠다는 말은 성관계를 하겠다는 말입니다. 소돔의 남자들은 자신들의 도시를 방문한 남자들과 성관계를 가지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 질문들이 생겨납니다. 왜 소돔 남자들은 이 두 명의 남자들과 상관하려 했을까? 동성애 성향이 강했기 때문일까? 그래서 소돔이 이 동성애 때문에 심판받아 멸망한 것일까? 이러한 질문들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의 행위를 단순한 동성애 성향으로 이해하기에는 그 행위가 너무 심각합니다. 말씀에 보면 소돔성 각 마을에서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모든 남자들이 몰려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의 모든 남자들이 몰려왔습니다. 집단 성폭행을 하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소돔성의 모든 남자들이 롯의 집으로 몰려든 이유, 두 명의 나그네에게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행동을 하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자와 상관하려는 이들의 집단적 행위는 당시 고대 근동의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전쟁 중에 남자 포로가 잡히면 모욕감을 주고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남자 포로들의 항문에 강제적으로 성기를 삽입했습니다. 삽입을 당하는 자는 남자의 정체성이 사라진다고 믿었기 때문에 동성에 의한 강제적인 성행위는 매우 굴욕적인 학대 행위였습니다. 소돔의 남자들은 자신들의 성에 들어온 두 명의 나그네가 반갑지 않습니다. 그 두 명의 나그네는 아무 위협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돔의 남자들은 그들을 적군의 스파이로 취급하고 있는 듯합니다. 나그네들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너그럽지도 못합니다. 나그네들을 전쟁 포로로 취급하며 행동하고 있습니다. 집단적인 폭력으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소돔이 심판받아 망한 이유가 이런 오만함 때문은 아닐까요? 에스겔 16장 49절에서 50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내 동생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다. 소돔과 그의 딸들은 교만하였다. 또 양식이 많아서 배부르고 한가하여 평안하게 살면서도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 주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교만하였으며 내 눈앞에서 역겨운 일을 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그것을 보고는 그들을 없애버렸다. 소돔이 망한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 사람들은 부자였습니다. 돈 많은 소돔 사람들은 지나가는 나그네를 배려하지 않습니다. 가진 자의 오만함으로 집단으로 몰려다닙니다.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부와 힘을 과시하면서 그들을 자신들에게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모욕적인 언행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롯은 적극적으로 나그네들을 보호하려고 애를 씁니다. 심지어 자신의 두 딸마저 내놓습니다. 소돔성의 모든 남자들이 몰려온 상황에서 집단 성폭행은 물론 두 딸의 생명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말하는 롯의 행동에 대해서는 현대인의 시선으로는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만큼 나그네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소돔 남자들은 롯도 무시를 합니다. 창세기 19장 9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그러자 소돔의 남자들이 롯에게 비켜서라고 소리를 지르고 나서 이 사람이 자기도 나그네 살이를 하는 주제에 우리에게 재판관 행세를 하려고 하는구나. 어디 그들보다 당신이 먼저 혼 좀 나보시오 하면서 롯에게 달려들어 밀치고 대문을 부수려고 하였다.
롯은요, 소돔성에 힘이 없는 약자로 살고 있습니다. 롯은 히브리 사람입니다. 소돔성에 살고 있는 이방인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힘이 없습니다. 소돔 남자들은 나그네 주제에 자신들에게 훈계하고 있는 롯에게 분노합니다. 그래서 롯에게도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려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하나님은 소돔 사람들의 이러한 역겨운 일들을 보시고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소돔의 교만이 우리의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양식이 많아 항상 배부르지만 가난한 사람들에게 인색하게 행했던 소돔 사람들의 갑질이 우리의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나그네에게 힘자랑하며 무례하게 행했던 소돔의 오만과 편견은 가난한 외국인 노동자들을 차별하고 무시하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생활 방식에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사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안에 있는 이 소돔의 성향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소돔 사람의 교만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소돔 사람들의 갑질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오만과 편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차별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삶에서 제거되어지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친절하고 너그럽게 바르게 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